옹기장 무형문화재 박재원입니다. 옹기는 우리나라의 옛날 단군적부터 없어서는 안 될 살림살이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옹기지. 장단지에서부터 김치단지. 옛날에는 밥도 항아리에다 밥을 해먹고, 옹기를 만들려면 차진 점토로다가 믹서를 해가지고 그걸 반죽을 잘 해가지고 옹기를 이제 옛날에는 손으로 그걸 빚었지만 물레다 놓고 물레로 돌려가며 항아리를 만들었지. 지금은 기계로다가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와 있어요. 제일 중요한 게 재료가 첫째지. 첫째 그 점토가 좋아야 하고, 다음으로는 굽는 연료가 좋아야 하고, 또 만드는 도공으로도 우수한 기술이 있어야 되지. 옹기가 형성되는 재료는 첫째 점토, 다음으로는 유약, 표토, 장세기 적부터 껍데기 뜬 고늑하고 소나무를 뗀 재하고 반반 섞어서 물에다 풀어서 고온 채로 걸러서 맑은 물을 따라내고 툭툭 적에 점토를 만드는 그 그릇에다 발라서 적당한 수분이 누로 발라가지고 천이백 도 고열 속에서 구워내면 그게 옹기가 완성된 거지. 천주교 박해 때 우리 선조가 선비로서 천주교를 믿었는데 죽을 위험이 있으니까 옹기 준비 와서 서식을 했어. 우리 육대조 할아버지가 옹기를 만들기 시작해갖고 그 뒤로 계속 나까지 육대째 내려오는 옹기장이. 옹기열에 또 우리 민족이 살아나오는데 없어서는 생활용품이고 밥식기까지 전부 옹기였었지. 그래서 그건 지금도 옹기는 우리 생활문화고 뗄래 뗄 수 없어요. 우리 충북의 옹기는 점토가 많이 발전을, 해, 발전을 했어. 여기 우리에게 이 지역에서 나오는 점토는 모래가 없어서 장단지를 만들면 새지를 않고, 옛날에는 함흥청진까지 여기 옹기가 유통이 됐었고, 그래서 여기 충북의 옹기하면 전국에서 제일 좋은 옹기로 손꼽혔었거든.